아주 순조로워요. 여진우가 테트로도톡신을 구입했다는 증거를 입수했어요. 방금 전화했는데 안 받아서 엄반장님에게 먼저 알렸어요. 로마네 콩티의 분석 결과에 따르면 여진우가 구입한 테트로도톡신은 와인에서 검출된 양을 초과했어요. 맞아요. 더 자세한 결과가 나오면 엄반장님이 보고서를 드릴 거예요. 여진우는 만나봤어요? 그의 유죄를 입증할 직접적인 증거를 찾았나요? 걱정하지 마요. 곧 경찰서로 갈 테니 기다려요.
변호사님, 조사 결과는 어때요? 그래요? 그럼 할 수 없죠. 남은 생은 콩밥만 먹고 살아야겠네요.
나도 알아요. 방금 엄반장님이 특별히 알려주셨어요. 하지만 테트로도톡신은 내가 넣은 게 아닌걸요. 내 차 트렁크엔 저번 주에 비서가 넣어둔 화인제약의 구급상자밖에 없었어요. 거기 무슨 약이 있는지는 안 열어봐서 몰랐다고요. 또 백은호 변호사예요? 난 그냥 당신이 해줬으면 하는데. 난 지금 어리광 피우는 것도 농담하는 것도 아니에요. 변호사님도 아시겠지만 검찰이 날 기소한 건 아마 언론의 과도한 관심 때문일 겁니다. 지금 휴대폰을 켜시면 바로 화인그룹 후계자, 사람을 죽이다 라는 실시간 검색어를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이런 상황에서 내가 변호사를 바꿔버리면 언론에서 당신에 대해 어떻게 보도할지 아세요? 분명 수사에 아무런 진전이 없어 내가 당신의 능력 부족 때문에 변호사를 바꿨다고 할 거예요. 심지어 당신이 예전에 맡았던 사건들, 소속 로펌, 학부 담당 교수까지도 모두 끄집어내서 당신의 변호사 자격에 대해 의문을 가지기 시작할 거라고요. 난 어렸을 때부터 언론의 주목을 받아와서 그들의 수법은 눈에 훤해요. 반나절 만에 또 다른 용의자를 지목한 것만으로도 충분히 내가 변호사를 잘못 고르지 않았다는 걸 증명한다고요. 당신은 내가 신뢰하는 사람이니까 다른 사람이 당신에 대해 함부로 평가하는 건 절대 용서 못해요. 나 지금 진지해요. 사실 검찰이 날 기소하는 건 단순히 차에서 발견된 테트로도톡신 때문만은 아니에요. 내가 지금 혐의를 완전히 벗었다고 해도 아마 경찰서를 유유히 빠져나갈 순 없을 거예요. 화인그룹의 경쟁사들과 호사가들은 분명 내가 돈으로 혐의를 벗어났다고 떠들겠죠.
화인그룹의 주가가 좀 떨어지는 건 상관없는데 이사회 영감님들이 잔소리하는 건 질색이라고요. 공개 재판으로 이 사건에 대한 이해를 바로잡는 것도 나쁘지 않죠. 법을 잘 지키는 긍정적인 이미지도 심을 수 있으니까요. 그러니까 내가 기소된 거에 대해 자책할 필요 없어요. 이렇게 나오셔야죠. 자세한 상황은 화인그룹 내부에 조사하겠어요. 하지만 내 생각엔 화인그룹 내부에 범인이 있는 건 아닐 거예요. 간단해요. 이해관계죠. 내가 유씨 가문을 대표하니 유씨 가문의 이익이 곧 화인그룹의 이익인 셈이죠. 내부에서의 경쟁은 있지만 그룹 자체가 없어진다면 아무한테도 이득이 없겠죠. 유씨 가문의 후계자를 살인범으로 만들어 놓는다니. <laughs> 그렇게 멍청하진 않아요. 학교 주차장이요. 공교롭게도 하필 오늘 주차장의 씨씨티비가 고장이었어요. 차 키는 총 두 개예요. 하나는 내가 갖고 있어요. 아까 엄반장님께도 빌려드렸어요. 다른 하나는 비상용이에요. 쓸 일이 없어서 그냥 내 개인 은행 금고에 넣어뒀어요. 그 차는 내가 귀국한 후에 산 거예요. 그냥 평소에 타고 다니는 거라 별로 비싼 건 아니에요. 근데 내 개인 금고가 엄청 커서 평소에 잘 안 들고 다니는 물건들은 다 거기에 넣어요.
윤 선생님이 밖에서 보자고 하십니다. 당연히 이 말만 전하러 온 건 아닙니다. 유진우 씨 스포츠카의 감정 보고서가 나왔습니다. 당신들에게 유리한 결과예요.
이런 저급한 수단으로 나에게 뒤집어 씌우다니. 날 너무 얕보는 거 아니야?
누나, 오늘 고생 많으셨어요. 누나의 수고 내가 잘 기억해둘게요. 여태까지 내가 준 선물을 거절한 사람은 한 명도 없었는데 그 첫 번째가 되려고요?
진짜 신기하다니까? 그렇게 증거를 수집하는 건 처음 봐.
그러니까 트럼프 카드로 점을 쳐서 거래 기록을 찾아내다니 <laughs> 쩔어. 이건 말해도 다들 안 믿을 거야.
맞아요. 변호사님도 직접 보셨어야 해요. 윤 선생님이.
여진우가 내 가게에서 물건을 산 기록을 원한다면 실력으로 한번 찾아보시죠.
어, 그건 무슨 말이죠?
제 가게가 이 거리에 자리를 지키고 있는 건 저희가 정직하게 일하기 때문이죠. 제가 그런 파파라치나 사생팬들처럼 돈 몇 푼 좀 준다고 혹은 경찰이 협박을 좀 했다고 손님의 정보를 팔아넘길 순 없죠. 그러니까 직접 찾으세요.
협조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수사 시작하겠습니다.
아, 아, 오, 오해하지 마세요. 제가 언제 당신들도 찾아도 된다고 했습니까? 여기 있는 술들은 엄청 비싸다고요. 잘못 건드려서 깨지기라도 하면 공무원 여러분의 봉급으론 배상할 수도 없을걸요?
말씀이 지나치시네요.
심리학자들이 점을 아주 신통하게 친다고 들었는데 거래 기록이 어딨는지 점이라도 쳐보시죠.
어째서 그런 오해가 있는 건진 모르겠지만 마침 제가 점을 좀 칩니다.
어, 꽤 정교하네요.
지금부터 세 가지 질문을 하겠습니다. 예 혹은 아니오로 대답하시면 됩니다.
좋습니다. 물어보세요.
여진우는 오늘처럼 일요일에 이곳에 왔었죠. 맞습니까?
네.
과연 그렇군요.
하트킹이네요. 무슨 의미죠?
킹은 각 도안의 열세 번째 카드입니다. 십삼은 배신과 음모를 상징하죠. 그럼 배신과 음모는 어딜 향하고 있을까요? 당연히 사랑을 상징하는 하트겠죠. 그럼 분명 언론에서 이미 사건을 보도했다고 말씀하시겠죠. 전 모두가 이미 알고 있는 사실을 말한 겁니다.
아닌가요?
인내심을 가지세요. 보통 점괘의 첫 번째 질문은 검증하는 데 쓰이죠. 그럼 이어서 두 번째 질문을 하겠습니다. 여진우가 원했던 건 테트로도톡신보다 더 강력한 독이었어요. 맞습니까?
맞아요. 원래는 청산가리를 사가려고 했는데 내 가게에서 장사하는 사람들은 그런 위험한 물건은 안 팔아요.
어, 정말 물건이 없어서 그랬을까요? 제 카드는 그가 충분히 높은 가격을 제시하지 않았기 때문이라고 하는데요.
카드로 그런 것까지 알 수 있어요?
안타깝지만 잘못 맞추셨네요. 테트로도톡신이 청산가리보다 훨씬 비싸거든요.
다이아몬드는 부를 상징하고 다이아몬드 칠은 돈이 부족함을 의미합니다. 암시장에서 거래되는 물건들은 그 물건 자체의 가치보단 구하기 힘들수록 값이 비싸지죠. 그리고 심리학자가 점친다는 것은 믿으면서 왜 거짓말을 탐지한다는 건 믿지 않으십니까? 제 앞에선 거짓말을 하지 말아주세요.
마지막 질문이나 빨리 하시죠.
그럼 이번엔 좀 다르게 진행해보죠. 트럼프를 다시 시작해볼까요? 거래 기록은 왼쪽 수납장 중간에 있는 루이 십삼 세 뒤에 있네요. 맞습니까?
이것도 카드가 알려준 겁니까?
루이 십삼 세의 병마개는 백합이고 제 카드 중에 백합 무늬가 있는 건 이 스페이드 A뿐이죠. 그럼 이제 제 질문에 대답해 주시겠어요? 거래 기록이 바로 저기에 있는 거 맞습니까?
네, 맞아요.
어때요? 정말 대단하죠?
원래 무신론자였는데 지금 좀 동요되네요.
다들 그만하시죠. 전 그냥 잔재주를 부렸을 뿐이니까. 당연히 아니죠. 전 과학을 믿는 심리학자예요. 사실 그 비밀은 간단해요. 전에 심리학을 공부하고 싶다고 했었죠. 그럼 정답은 우선 보류해두죠. 어느 정도 공부해보면 바로 이해할 수 있을 겁니다.
윤 선생님, 저희도
이렇게 수다 떨 시간 있으면 가서 그 술집에서 또 무슨 불법 거래를 했는지는 알아봐!
엄반장님, 이렇게까지 겁줄 필요는 없잖아요. 그 술집이 그렇게 쉽게 뿌리 뽑힐 수 있었다면 지금까지 영업할 수 없었을 겁니다. 이건 경찰 측에서 발행된 자세한 거래 기록 보고서입니다. 여진우가 구입한 테트로도톡신의 정보 외에 사용 상황에 대한 분석도 있습니다.
유신우 씨 일은 이미 들었어요. 공판일까지 아직 일주일은 남았으니 너무 조급해할 필요 없어요. 그 기간 동안 우리가 더 유력한 증거를 찾을지도 모르니까요. 백은우? 뭐, 나쁘지 않죠. 그의 전문 분야니까요. 그럼 사무소까지 모셔다 드리죠. 전 안 피곤해요. 그리고 경찰서의 모든 출입구에 언론 기자들이 꽉 막고 있는데 혼자 어떻게 나가려고요.